2탄입니다, 이제.
좋습니다.
지금 방금 거의 10초 전에 1탄을 업로드 했고요. 어허, 지금 길이 점점 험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제대로 찍은 건 거의 처음이네요.
아카시 광장까지 왔습니다.
여기 아카시 광장까지 왔습니다.
찍어주십시오. 아, 광장.
여기 서울대공원 캠핑장 산지로 A코스 휴식광장으로 이제부터 가겠습니다. 아, 여기
휴식광장으로 갈까요? 내려갈까요?
휴식광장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네, 괜찮아요.
470인데 괜찮습니까? 좋습니다.
올바른 걷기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휴식광장까지 출발합니다.
좋습니다. 네, 귀뚜라미 소리가 엄청 진동을 하는데요.
오케이, 좋습니다. 공우가 앞장설까요? 정우가 앞장서겠습니까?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마스크는 잠깐
호주머니 넣어.
넣어둡시다. 됐습니다. 마스크를 주머니에 댔어요. 여기 사람이 거의 아무도 없어요. 우리 둘 빼고는요. 그쵸?
아까 조금 전에 할아버지 할머니 등산객 먼저 올라갔다.
아까 조금 전에 사람들이 몇 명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예 한 명도 없어요. 코로나 냄새는 하나도 안 나고 자연의 냄새밖에 안 나요. 정말 좋은 냄새입니다. 질리지 않아요. 아, 나무를 뱄어요. 이 아름다운 나무를. 자연을 지켜야 되는데. 그쵸?
완전히
와우, 와, 완전 정글이에요.
<laughs>
으악, 살려주세요! 정글이에요, 완전.
바닥 조심하고
대박. 흙이 아예 여긴 없어요. 풀 이런 거밖에 없어요. 2탄은 20편까지 하겠습니다.
여기 꽤 많습니다.
어우, 진짜. 너무 높네요. 어우, 여기 밤이 많아서 넘어졌다가 손이 찔릴 수도 있어요.
밤 좋은데
어우, 뭐예요, 뭐예요.
거미줄 있습니다.
풀들이 엄청 커요. 제 키보다 더 커요, 이거. 대박. 헉, 저런 나무도. 발이 빠질 뻔했어요. 돌이 움직여서. 설마 겨울왕국에 나오는 움직이는 돌? 에이, 설마. 어쨌든 계속 갈게요. 아까 제가 턱에 턱 하고 걸릴 뻔했어요. 턱은 턱 하고 걸리라고 턱인가 봐요. 1탄에 했던 개그예요. <laughs>
그러네. 턱 걸리니까 턱이야.
네.
힘들어서 힘들어요, 엄청. 와우, 아름답습니다.
여기 또 이게 나무가 더 없네.
여러분들도 정말 아름답죠, 여기.
보자. 오, 경관이 너무 좋은데? 근데 그 폰은 누구 겁니까?
아, 제 아빠 겁니다.
아, 그렇습니다. 김동윤 씨.
네. 아우, 힘들어. 이거 새 신발인데 더러워지긴 싫은데, 힝.
새 거야? 언제 샀어?
2주 전에
2주 전에? 누가 사줬습니까?
엄마 아빠가 사줬습니다.
같이 가서?
네. 같이 김포 현대 아울렛인가 근처에 가서 거기 간 것 같아요.
김포 아울렛?
여기 다시
그럼 정우 신발만 샀나요? 아빠 거는 뭐 샀나요?
아빠 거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엄마 거는?
엄마 거는 하나도 안 샀어요.
응.
아빠 거도 안 산 것 같기도 하고요.
연우 거. 연우 거는?
연우 거는?
응.
아, 연우 것이 있는 건 없었어요. 그때, 네.
정우 거만 샀나요? 응.
게다가 레고도 보고 왔어요, 거기서.
샀습니까?
레고는 생일 선물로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딴 데 가서 사려고 했었어요.
응. 정우가 10월달이 생일 아니야?
10월 18일.
아, 곧 다가오네요.
네. 이미 미리 샀어요. 8만원짜리.
레고를.
네.
정우야, 밤.
예, 어디.
귀엽지?
네. 밤 주웠어요.
응, 호주머니에 넣어.
주머니에 놓고. 또 누가 여기 쓰레기 넣었어요.
아, 참.
과자 쓰레기를 누가 버립니까? 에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종이만 버려도 안 되는데. 요즘 플라스틱 때문에 바다거북이 엄청나게 고생하는데. 동물들이. 그쵸?
네.
바다거북 영상 보셨나요?
네, 맞습니다.
빨대 영상이요?
네. 정말 가슴 아픕니다.
엄청 엄청 불쌍한 영상이었어요.
정우야, 독버섯.
네?
버섯.
독버섯이요?
독, 그지?
독버섯을 대발견이다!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독이 있으니까.
만져서 따가고 싶은데
안 돼, 안 돼. 독버섯은 손에 하면 독이 오를 수 있어.
너무 아쉽네요.
만지거나 먹으면 절대 안 돼.
만지거나 먹으면 절대로 안 된대요. 여러분들도 신기한 독버섯을 봐도 만지지 말고 사진만 찍는 게 우선입니다.
응. 그렇지.
사진만 찍고 친구들한테 자랑해요. 실컷.
자.
따가따가 다칠 수도 있으니까 사진으로 남겨요. 오호, 고사리들도 있고 정말 아름다워요. 아, 곧 지금이 일요일, 토요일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토요일 아침은 즐거워요. 그쵸? 어?
네.
또 도토리가, 아니 밤이 있어요. 토요일 아침은 좋아요, 정말. 왠지 여러분들도 알 거예요. 왜냐면 쉬는 날이니까요. 잠시만요. 지금 여기 산이 있습니다. 도토리 두 개나 주었어요. 저기 버섯이 있습니다. 한번 버섯 있는 데로 가볼까요?
독버섯인가요?
독버섯은 아니에요. 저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찍고 오세요.
여러분들은 보여드릴게요.
조심, 바닥 조심.
으아!
네.
거미다! <laughs> 깜짝 놀랐어요.
가지마, 그러면. 그랬어?
저기 호랑거미가 엄청.
그럼 가자. 지금 들리면 안 되지요.
여기가 왠지 갑자기 무서워졌어요. 허덜덜.
네?
네. 지금 봐봐요.
네.
여기 벌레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 뿌리도 있고요.
내려갈까요? 좀 더 올라갈까요?
거기 휴식의 광장까지만 가고요.
그지?
곧 이제 다 온 것 같은데. 거기에 사람들도 있겠죠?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탐험하는데 꿈이 탐험 가거든요.
그런 거요?
전 세계를 탐험할 거예요.
그러면 야간에 이런 캠핑장에서는 당연히 잡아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까?
아까 거미를